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친구입니다. 여러분 혹시 어수리 보신 적 있으십니까? 이게 어수리 꽃인데요. 자세히 보면은 이 생각보다 상당히 이쁩니다. 이 어수리 꽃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어수리 꽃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어수리는 산형과 또는 미나리과의 여러 해살이 식물이고요. 옛날부터 임금님의 수라상에 오를 만큼 맛과 향이 뛰어난 나물입니다. 강원도 지역에서는 은어리라고 이걸 부르고요. 이쪽 파주 연천 지역에서는 옛날부터 이 호박나물이라고 불렀습니다. 이 어수리 잎이 호박잎을 좀 닮았어요. 여기는 이제 좀 많이 상해가지고 잎이 그런데 이게 이제 저쪽에서 제가 좀 큰 걸 뜯어온 거예요. 이게 크면은 호박잎 비슷합니다. 그래서 이걸 호박나물이라고 불렀고요. 꽃이 아주 이쁘게 폈습니다. 여기는 햇빛이 하루 종일 내리쬐는 아주 척박한 곳입니다. 이 어수리는 좀 음습한 곳, 그런 데서 서식을 하고 그런 데서 나물의 품질도 좋습니다. 올해 너무 가물어서 여기 햇빛이 내리쬐는 이런 데가 돼가지고 이 어수리가 제대로 자라지도 못하고 잎도 많이 상하고 아주 볼품이 없었는데 그 꽃은 잘 폈습니다. 역시 이 식물은 햇빛을 좀 많이 봐야 꽃이나 결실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먼저 핀 꽃은 벌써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고요. 이게 이제 씨방이 이렇게 맺히기 시작한 건데요. 꽃이 순차적으로 피고 있습니다. 올해 좀 씨를 많이 받아서 번식을 많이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향기가 나는데요. 은은한 향기가 달콤합니다. 이 꽃이 복산형 꽃차례라고 하는데요. 요게 이제 여러 개의 꽃이 모여서 하나의 그 우산 모양의 산형 꽃차례를 이루고, 이것이 같은 패턴으로 또다시 여러 개가 모여서 전체적으로 큰 우산의 형태를 띠는 복산형 꽃차례라고 합니다. 이 산형 꽃차례 식물들은 이제 많이 있는데요. 이게 저쪽에서 하나 뜯어와 본 건데, 이게 그 갯기름 나물이라는, 우리가 보통 방풍이라고 부르는 그 꽃입니다. 이것도 이제 산형 꽃차례고요.
요거는 좀 시들긴 했는데, 이게 바디나물입니다. 이것도 이제 산형꽃차례고요. 이 산형꽃차례 중에서도 이 어수리 꽃이 상당히 꽃이 이쁜 것 같습니다. 이 꽃 모양을 보면은 이제 요게 그 꽃잎이 5장이에요. 자세히 보면은 5장인데 안에는 이제 작고요. 이 겉에는 좀 큰 꽃으로 이렇게 둘러쳐져 있는데요. 그것도 이제 5장입니다. 이게 갈라진 게 하나의 꽃입니다. 이게 5장인데 겉에 2장은 크고 뒤쪽에 3장은 작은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이 겉 모양을 이제 꽃을 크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꽃이 크고 화려하게 보여서 곤충을 유인하기 위한 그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. 그 인동가의 백당나무나 범애기과의 수국도 같은 그런 꽃 모양을 보이는데요. 무성화를 크게 피워가지고 전체적으로 꽃을 화려하게 보여서 그 안에 유성화에 그 곤충들을 유인하기 위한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개다래 나무도 이제 꽃이 필 때쯤이면은 잎을 하얗게 변화시켜서 꽃이 풍성한 것처럼 보여서 그 곤충들을 유인하는데요. 이 어수리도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식물입니다. 이 어수리는 그 생약명이 토당귀, 독활, 그렇게 부르는데요. 이 어수리는 그 피를맑게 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킵니다. 그래서 고혈압에 좋고요. 또 식이섬유, 각종 무기질, 비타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신경통이나 두통, 요통, 각종 통증, 만성 기관지염, 각종 염증, 변비, 소화불량, 관절염, 불면증을 개선하는 그런 효능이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. 맛과 향이 좋고 약효도 좋은 어수리, 오늘 이 개화한 모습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